루태야, 너 아까 네가 한 말 그거 한 번 해줘. 네 캐릭터 뭐라고? 너 뭐라고?
아, 루태 귀엽다고?
진짜 귀엽다 생각해?
동영상으로 하는 거야?
어, 아예 캐릭터 얘기한 거지.
뭔 소리야, 너가 귀엽다며.
여기서 욕을 겁나 하면 <laughs> 이 영상을 못 쓰게 되겠지?
야! <laughs> 삐삐삐.
저것도 찍어주세요 언니. 콩콩이가 그린 루태. 저거 저거. 진짜 개똑같아요. 루태 술 취한 모습이랑 개똑같은.
뭔 소리야. 난 저렇게 술 취하지 않아. 와, 굉장히 힘들어요.
루태가 살이 진짜 많이 빠졌어요.
살 많이 좋아졌어. 아, 어깨 헐렁한 거 보세요.
그러니까요.
옷이 옷이 헐렁한 거예요, 님들.
헐렁한 것 같습니다.
맞아, 살 안 빠졌어, 오빠. 오빠만의 착각이야, 살 빠진 거. 알겠지? 오빠가 자기가 <laughs> 안 한다 했으면.
답정너지, 답정너.
아니야.
또 듣고 싶은데 또 칭찬받으니까 또 그건 아니라고.
부끄럽잖아.
부끄러운데 맨날 맨날 자기 살 빠졌다고 얘기하고.
은근 자랑합니다. 맞아. 난
또 원하는 대답 안 해주면은.
<laughs> 아, 근데 진짜 진짜 먹고 싶어, 진짜로.
뭐?
살 빠지는 약.
그거 안 먹어야 되잖아. 다른 거.
그걸 먹으면 먹고 싶지 않대, 밥이. 난 요즘.
그럴까요, 다중이?
후추님 조용히 하세요. 진짜 돼지가 돼지에게 뭐라고 하는 거예요.
후추가 다주에게.
돼지끼리 참견도 좀 할 수 있고 그런 거잖아요.
아, 근데 후추님 머리카락 진짜 다 뜯고 싶다.
님보다 머릿결이 좋아요.
<laughs> 아니, 그거 말고.
인정.
아니, 너 머릿결은 아, 옛날 그 초코송이 머리, 그 우기명 머리야.
머릿결 하나 서인영 머리.
어, 맞아.
아, 저 바쁘거든요. 카메라 치워주세요.
나머지 사람들은 언제 오죠?
못생겼어. 아, 못생겼어.
왜 이러세요? 저 윗머리만 기르고 여긴 안 기르고 있어요. 관리하고 있다고요. 여기 나름 관리한 머리예요 이거.
아, 못생겼어.
묶을 수도 있고요.
아, 못생겼어.
부들부들하네요. 못생긴 사람끼리 보다듬고 해야지. 죽어라고 까시네 진짜.
아, 너무 웃겨. <laughs>
왜 웃냐, 쟤 이상해.
아, 지금 서넹이는 양띵 파산게임 만화책을 보고 좋아 죽고 있습니다.
아, 웃기다.
그러니까 야, 너 캐릭터 겁나 귀엽게 나왔어.
동그라미가 있는데 다주 누나가 다 일일이 지우고 있습니다.
아니 신경 쓰이니까.
저거 에바야 있는 거.
나도 저거 지웠는데. 나 그냥 놔뒀어 귀찮아.
아, 허리야.
난 지웠어.
이게 제가 다 한 번에 지우는 기능을 알고 있거든요.
누구 거냐 이거?
일단 저장 한번 하자 언니.
내 거.
해봐도 돼?
네, 근데 말 안 해줬어요.
테스트 돼?
아니 믿은 양띵.
노래 틀어놓고 그냥 어.
글씨체도 솔직히 좀 안 예쁘거든? 보듬으로다가.
오, 도듬.
아우 너무 예쁘다.
오, 너무 깔끔하다. 이렇게 좀 살아.
그래, 기본 설정을 좀 바꿔. 이래서 이거 메모장충이 이래서 안 돼요.
아, 그러면 한 번에 못 보잖아요.
우리는
너무
우리
워드충이잖아.
커요.
워드충이거든요.
힘이 돼줄게.
다시 해봐. 시작.
언제 또지?
헌!
그냥 언을 아예 그냥 끊어야겠다. 언제나 내 곁에 우리가 힘이 또 그랬어.
언제나 네 곁에
약간 좀 허임
힘이 돼줄게.
힘 이게 여기서 힘 힘 힘 힘 힘 힘.
힘이 힘 우리가 힘이
그래 그래.
오빠가 지금 약간 이게 숨차는 느낌이 왜 있냐면 오빠 너무 빨리 불러.
끝났어.
지금 천천히 불러봐.
아, 좀 하나, 둘, 셋, 넷.
언제나 내 곁에 우리가 힘이 돼줄게.
언제나 내 곁에.
힘이 여기 힘이 나 안 올라가.
야, 삼식아, 루태가 안 올라가.
진짜 나 일자가 아니었어?
야, 진짜 제 몸치다.
아, 나 진짜 물구나무 서는 법을 까먹었다니까 지금.
이거 여기 너무 팔을 그렇게 하면은 아니 내려봐.
야, 무서워. 나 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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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아, 피 쏠려요, 진짜요. 내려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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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줘요.
루태야, 루태야. 아니 너 머리를 여기 벽에 대지 말고 여름 앞에다 대.
이라고.
그래야 좀 따뜻한 거야. 아, 쿠션 갖다 줘?
아, 피가 너무 쏠려. 피 쏠려.
하얀티지. 아, 쟤는 답이 없다.
아니, 물구나무를 3년 만에 섰다. 아니, 3년도 아니야. 진짜 오랜만에 섰어. 고등학교 때부터.
술 취한 아저씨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오늘 컨텐츠 제작 날인데, 녹음하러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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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하죠? 거짓말을 해야 돼요. <coughs> 가족 모임 있어서 뺐었는데 뭐라 하죠? 다음은? 뺐었는데 오늘 빠지기가 그렇다고? 빠지기가 이따 완성. 미완이면 열심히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무릎 꿇고 테스트 칠. 죄송합니다. 도계자. 도계자. 스미마생. 도계자입니다. 양띵 삼아.
다주의 두리안 도전기. 후추님이 호박 캔디 먹어보라 해가지고 줬거든요. 근데 제가 호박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캔디를 봤더니 누가 봐도 두리안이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 읽을 줄 알거든요. 하지만 제가 두리안을 안 먹어봐서 궁금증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 입냄새가 가만 되게 잘 있길. 혀 대면은 느낌 안 난다 해서 그래서 아무 맛이 안 나요.
깨물어야 돼.
저 교정에서 이가 안 좋은데요?
앞니요?
진짜 이가 안 좋아. 아! <laughs>
거기 부서지겠다.
젊은 나이에 안 됐어 아주 그냥.
아, 저 교정에서 이가 안 좋거든요? 응, 그랬죠? 아, 톡 아파. 아무 맛 안 나는데? 이걸 왜 싫어하지? 응? 맛있는데? 진짜, 진짜 맛있는데? 이게 맛없다고? 괜찮은데?
내가 먹은 두리안 냄새가 안 나.
맛있어요.
비염이라 그런가? 냄새가 안 나죠.
맛있어.
재미없다.
그러니까 <laughs> 내가 생각한 반응이
재미없다. 노잼 노잼.
이래야 되나?
채팅창에서 뭐야?
다 먹었어요. 혀는 못 보여주겠어요.
아니 그거 그냥 거기.
다 먹었어요. 안녕, 두리안 맛있다.
박스를 한번 까봤었거든요. 이렇게 많이?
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적어도 2시간.
근데 지금 보니까 양도 그 생각보다 제가 깠던 택배 개봉기보다는 적어요.
아, 그러네.
네.
양이 저번에 저희 한 2배 가까이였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1시간 컷 생각합니다.
야, 넥타이를 왜 닦아?
콩콩님 왜 우세요?
우와, 그래.
콩콩님.
네, 됐습니다.
콩콩님 사회초년생에서 힘드세요?
아니, 지금 모습은 거의 부장님이거든요.
가운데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뚜기 같은 남자 장훈입니다.
지금 이 현장에 콩콩님이 못 일어나니까 눈꽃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이야.
눈꽃님 나와주세요.
아닙니다. 제가 일어날 수 있어요.
아.
저 일어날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기적적으로 일어난 콩콩님과 인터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뚜기 장훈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까 바지가 터질 것 같아서 못 일어난다고 소식을 들었었는데 어떻게 일어나셨네요?
이게 10주년이라서
아니요, 합금이었어요, 바지가.
손이 마음에
아, 그러셨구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얼굴이랑
한번 끊고 갈게요.
네.
몰라요.
마주잡은 손을 기억해 너의 의미 나에게.
네, 합니다. 큐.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콩콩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방송 톤으로 좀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10주년을 맞이해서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소감이?
아, 굉장히 피곤한 상태지만 그래도 열심히.
네네. 네네네네. 아, 피곤해서 귀찮다.
아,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자고 싶다. 아, 예?
거짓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와, 썩었네요.
졸리긴 합니다. 하지만 열심히 하기 위해 지금 눈이 초롱초롱해졌어요.
아니요, 전혀요. 그리고 오늘 넥타이까지 하셨는데 이 넥타이 누가 매주셨죠?
아니요. 아, 요거는 눈꽃님이 <laughs> 매주셨습니다.
원래 결혼하고 나면은 아내가 매주는 거라는데 그러면 눈꽃님이 아내인 건가요?
아내의 유혹이에요.
<laughs> 아, 눈꽃이가 유혹적이었다.
네.
네, 그리고 오늘의 다짐.
오늘의 다짐.
맞아, 아니 안 신었는데 아직.
야, 다주한테 안겨도 되냐?
네?
근데 어차피 처음에만
안겨도 되냐?
저만 믿으세요.
신발 신으면 돼요.
오빠.
우리 띵이 10주년 축하해.
오빠.
아니 뭐 다짐이라 할 거 없고 그냥 재밌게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놀라운 사실. 제가 힐을 신어서 콩콩이보다 더 크다는 점.
콩콩이도 키 크다, 근데 진짜.
자, 됐습니다.
퇴근하세요. 하는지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1회 풍선 기분 나쁘게 맞기 대회. 자, 룰은 간단합니다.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풍선을 아주 상대방에게 기분 나쁘게 때리는 거죠. 자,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바로 가도록 할까요?
네, 저는 참가자 다주입니다.
저는 장훈입니다.
주다영입니다.
다주 이겨라, 다주 이겨라.
가위바위보!
오. 아, 이걸로 해.
기분 나쁘면 패배.
아, 어?
약해.
아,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다고! 아, 원래 이렇게 확실해야 돼?
가위바위보.
바람공. 아니, 야, 다 해야지.
죄송합니다. 근데 휘두르셨잖아요.
아니, 거리감이 없어요. 잠깐만.
휘두르셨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아,
가위바위보.
몰라요.
아니, 아, 이거 재밌는 게임이네 이거.
가위바위보. 여자는 앞머리 있어서 화장. 얼굴
공개 숙이세요. 화장 배려해드립니다.
오케이, 오늘 10주년이니까. 아니 안 빡치지.
기분 나쁜가 봐요.
아니 재밌지.
왜요?
행복해.
왜요? 왜 기분 나쁘세요?
행복해.
아, 아니야.
가위바위보.
내 인생이 바뀌어.
가위바위보.
아, 기분 나빠요. 저 졌어요.
야, 콩콩이 게임 겁나 못하네.
아니 앞머리가 눈을 찔러가지고. 야, 장훈.
너무 이쁘다.
형 행가래 행가래 행가래.
야, 어떻게 이런 케이크를. 너무 이쁘다.
직원들이 준비한 거야. 너 생일
야, 고마워. 고마워, 얘들아.
니다 축하합니다. 강석형 생일 축하합니다.
인증샷 찍어서 인스타에 올릴게.
아, 진짜 와.
기다려봐. 들고 있어봐. 들고 있어. 이거 좀 내려놓고.
어떡해, 내 핸드폰에 묻었어. 와,
없는 게 예쁘겠지.
얘 이쁘죠? 이쁘죠?
초가 없는
게 없는 게 이쁘다.
야, 근데 진짜 예쁘다, 케이크. 야, 진짜 예쁘다.
내 캐릭터.
귀여워. 야, 정색하지 마, 짜증나게.
안 떨어지겠지?
하나, 둘, 셋.
<laughs> 고마워. 고마워. 아, 너무 예쁘다. 나 이런 케이크 처음 받아봐. 진짜로. 이런 케이크 받아본 사람 없겠지 뭐. 그치? 나밖에 없겠지. 아니, 그냥 빵집에서 산 케이크 말고 처음 받아봐. 빵집에서 이렇게 그냥 케이크 말고.
와.
못 먹겠다, 아까워서 이거.
드셔야 됩니다.
이거 드셔야 되는 거예요.
경험담으로 썩습니다.
네.
귀여워. 야, 이 상태로 찍어야지, 사실.
너가 나 찍어줘. 인스타에 올리게.
아. 아유, 잘 샀다.
그대와 함께 해온 수많은 우리 추억 늘 행복한 그대로 있기를.
흘러가는 시간에.